금산입니다. 금산이시고 지금 서울 마포을에서 국회의원을 하고 계십니다. 정청래 의원님을 소개드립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마포에서 국회의원하고 있는 정청래입니다. 어, 오늘 수덕사에 가서 어, 주지스님 만나 뵙고 어, 이재명 후보 많이 도와주십사 이렇게 부탁드리고 어, 왔습니다. 공교롭게 어제 저에게 문자 한 통이 왔어요. 문자가 여러 통 있는데 잘 못 보는데 그 문자를 봤어요. 그랬더니 하필이면 이 예산에서 선생님을 하시다 퇴직하시고 어, 지금 계신데 이재명 후보 지지율이 여론조사가 너무 떨어져서 화가 나서 낮술하신다고 그래서 빨리 주무시라고 했더니 어, 수덕사에 오셨어요. 어, 여기 오셨는지 모르겠는데 이만선 어, 선생님 혹시 계시면 어, 저 만나러 왔는데 인사를 잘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드릴 말씀은 많은데 우리 김학민 위원장께서 너무 명연설을 해주셔서 저는 몇 마디만 하고 가겠습니다. 제가 요즘 유튜브나 방송에서 미는 말이 있습니다. 요것을 유행어로 만들어야 된다. 제일 잘 먹히더라. 그 말이 에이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윤석열은 아니잖아. 요렇게 하면 사람들이 고개를 끄덕끄덕 한다고 그럽니다. 홍준표 의원이 대한민국의 국가 업무 중에서 검찰이 차지하는 비중은 일 퍼센트도 안 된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업적으로 말해야 됩니다. 윤석열 후보는 사람 잡아놓고 수사하고 압박하고 하는 거 말고 실제로 한 게 뭐가 있습니까? 정치에 들어온 지 일 년도 안 됐어요. 저도 정치를 이십 년 정도 하고 있지만 처음에는 뭐가 뭔지 잘 모릅니다. 그러니까 써준 원고를 읽는 거예요. 써준 원고 없으면 티비조선에서 우리 보셨잖아요. 말을 못 하잖아요. 써준 거 읽는 거는 아무나 다 할 수 있습니다. 국가가 위기에 닥쳤을 때 보좌관이 뭘 안 써주면 대통령이 아무 말도 못하고 있으면 대한민국 위기를 극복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재명 후보는 연설하는 거 보세요. 원고 없이 다 합니다.
길게 연설하면 연설할수록 깊이 있는 정책과 공약, 자신의 행정 경험이 드러납니다. 사실은 비교하는 것 자체도 저는 어불성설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정책을 보나 인물을 보나 결론은 버킹엄이 아니라 결론은 이재명입니다. 근데 이걸 다 설명드릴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윤석열은 아니잖아? 그럼 누구? 이재명. 이렇게 결론이 나옵니다. 여러분, 우리 위대한 대한민국 국민들은 전두환의 군화발도 이겨냈습니다. 이제 윤석열의 구두발도 우리가 이겨낼 것입니다. 삼월 구일은 검찰 쿠데타를 막는 날입니다. 우리가 민주주의를 지키는 시민군처럼 이제 여러분들께서 이재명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재명을 지키면 이재명은 대한민국을 지킬 것입니다. 여러분, 이곳 예산은 충절의 고장, 애국자를 많이 배출한 그런 애국 충절의 고장입니다. 이곳 예산에서 나라를 구하는 심정으로, 애국하는 심정으로 이재명의 손을 잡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적극 도와주시고 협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곳 예산 밑에 지방 충청남도 인삼 나는 동네 금산에서 자랐습니다. 고향에 오니까 충청도 사투리도 생각나고 또 속내를 잘 드러내지 않지만 심지는 있는 우리 충청인들의 그런 선한 모습이 생각납니다. 여러분, 잘 표현하지 않아도 마음속에는 이재명이 자리 잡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에이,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윤석열은 아니잖아? 맞아. 아, 그렇고 말고 이렇게 많은 예산 국민들이 말씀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 적극적으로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